안녕하세요. 트레이더L입니다. 자, 오늘 좀 하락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그쵸? 자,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몇 프로 빠졌나요? 마이너스 3%입니다. 자, 마이너스 3%, 3% 빠졌어요. 자, 지금 비트코인의 주봉 차트인데요. 지금 업비트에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올라서 지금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 어떤 것 같나요? 자, 정말 우리가 무서워하는 진짜 공포의 이런 조정이 왔는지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면 명확하게 알 수 있죠. 자, 지금 물론 비트가 좀 빠지니까 다른 코인들도 아무래도 하락폭이, 알트코인들 하락폭이 굉장히 큰데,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이제 매수 기회가 좀 왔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동안 많은 코인들이, 특히나 알트코인들이 이제 상승폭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개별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올라가는, 그리고 AI 관련 코인도 마찬가지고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거를 못 사서 아깝다, 그동안 플러스 수익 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는데 못 사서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그쵸? 나를 안 태우고 가네 하면서 이제 포모에 시달리면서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마이너스 구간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자, 여러분들 항상 매수할 때는요, 매수할 때는 언제 매수를 해야 돼요? 손익비가 좋은 구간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계속 상승하는 건 없어요. 계속 상승하는 건 없고, 상승을 하더라도 이 중간중간 자세히 보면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고 갑니다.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고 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수할 기회들이 충분히 존재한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매수가 조금씩 들어가도 되는 구간이며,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신 거, 여기서 이제 멈추고 추가 상승이 나올 것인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조정의 끝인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추가 하락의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60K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9,700인데 이게 여러분들 한 8천만 원, 요 구간까지 좀 빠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열어두셔야 돼요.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지금 들어가신다고 하더라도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겠죠. 자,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제가 비트코인 차트적으로 좀 더 자세하게 좀 볼 텐데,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일봉 기준에 요거는 바이낸스 차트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일봉이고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구간이 보이시죠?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여기를 지지하지 못한다면은 이렇게 빠지면서 여기 이 트렌드 라인 근처에서 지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62,000달러 정도 되네요. 자, 이 정도 가격이 되는데, 자, 업비트로 보게 되면은 그 가격이 얼마인가? 자, 대략적으로 자, 보게 되면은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9천만 원. 그러니까 요 구간이 만약에 깨진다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8,500 구간까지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만약에 비트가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알트들도 당연히 빠지겠죠. 자, 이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략적으로 감이 오실 텐데, 자, 지금 구간에서 이제 조금씩 여러분들이 그동안 관심 있었던 알트코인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앞으로 유망한 코인들 굉장히 많죠. AI 관련도 있고, 그리고 RWA도 있고, 이런 것들을 조금씩 분할로 지금은 잡아가시면 됩니다. 중국 관련 코인도 마찬가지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분할로 잡고 비트코인이 요 정도 가격, 그리고 요 가격, 그리고 요 밑에 8,500만 원 가격, 요 가격에 따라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분할로 잡아가시는 매매가 지금은 가장 좋은 매매 방법이에요. 저는 비트코인이 충분히 1억 이상 올라갔지만 충분히 이 이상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 자, 결국에 ETF가 출시가 되었잖아요. 비트코인 ETF가 출시가 되었는데, 출시가 되었다는 거는 이거는 여러분들 제도권 안으로 이 코인 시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물론 비트코인에 한정해서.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앞으로 이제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보다는 어느 정도 변동성을 낮추고 점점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비트코인이 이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그리고 기관들의 포트폴리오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도 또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죠.
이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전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잡코인 매매를 하시다가 특히나 오지 않을 가격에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 그리고 잡코인 같은 경우는 항상 요런 게 존재하죠. 이게 시즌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상폐 시즌이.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잡코인이 한순간에 영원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영원 되면 영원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기에는 준 메이저 코인들, 그리고 내가 괜찮게 생각하는 섹터의 코인들, 그 중에서 대장, 요런 것들을 잡으셔야 돼요. 잡코인 매매는 하는 시기가 따로 있습니다. 잡코인은 언제 매매를 하는 거냐? 알트 불장이 왔을 때, 이럴 때 단타로 여러분들이 계속 발라먹을 수 있는 요런 시기가 와요. 요럴 때 여러분들이 잡코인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적은 금액으로. 아시겠죠? 자, 지금 우리한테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자, 짐 크레이머, 이분 아시나요? 자, 이분 굉장히 유명한데 코인판에서. 자, 이분 얘기한 대로 늘 반대로 흘려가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하락할 것이라고 언급을 하니까 사람들이 또 환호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사람 정말 거꾸로 말하는데 거의 펠레예요, 펠레. 이 정도 수준으로 이 사람이 말한 대로 항상 반대로 정확하게 흘러갔는데, 자, 이번에 비트코인 또 하락할 거라고 얘기를 하죠. 또 이게 상승 시그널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과는 별개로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았고, 자, 반감기가 지금 얼마나 남았냐? 지금 요 정도 남았습니다. 3주도 안 남았죠. 20일도 안 남았고 이제 16일 남았는데, 요번에 이제 하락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얘기가 나오는 게 채굴자들이 좀 매도를 했다. 채굴자들이 아무래도 비트코인 이제 반감기가 도래하게 되면은 비트코인 채굴하는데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좀 마치고, 그리고 그 자금을 가지고 뭐 새로운 그래픽카드를 다시 사양이 좋은 걸 산다던가 다시 또 기반을 또 꾸려야 되죠. 채굴자들은 여러분들 고래랑은 성격이 좀 다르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채굴자는 말 그대로 회사를 운영하는 것과 똑같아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아닙니다. 마이크 세일러가 아니에요. 채굴자는 어쨌든 채굴을 하고 수익을 얻어서 공장을 돌리는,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채굴자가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채굴하기가 더 힘들어지니까 미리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이제 뭐 채굴 장비라던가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서 다시 한번 또 채굴을 돌리겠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매도가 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 엄청난 시장의 악재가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좀 빠진다고 너무 막 다 끝났네, 시장이 끝났네, 망했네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끝났나요? 끝났다고 보이십니까? 왜 끝나지 않았냐? 자, 그동안 우리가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을 때에는, 그죠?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다면 이렇게 흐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때 상승장, 이때 상승장과는 지금은 분위기가 달라졌고 완전히 달라진 시장입니다. 왜? ETF 출시가 가장 커요. 이때는 여러분들 ETF 출시가 안 됐고 제도권에 이런 기관들의 자금이 전혀 들어오지 않았고 지금 현재는 어떤가요? 블랙록이 지금 비트코인을 미친 듯이 모아가지고 거의 가지고 있는 보유량 1위입니다. 블랙록이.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아주 살짝의 조정에 전혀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단지 여러분들이 제발 요것만은 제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몰빵 매매. 몰빵 매매를 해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지만 왜 그러냐? 여러분들 기계가 아니잖아요. 몰빵을 하게 되면 내 마인드가 완전히 털려버립니다. 내가 만약에 몰빵 들어가서 뭐 1억 정도 내가 투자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마이너스 20% 되면요. 이게 멘탈이 버텨지지가 않아요. 마이너스가 찍히는 게 2천만 원이 찍히는데, 그죠? 2천만 원이 찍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보면은 일상생활이 거의 힘듭니다. 마치 2천만 원이 사기당한 것 마냥 일상생활이 안 돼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 이제 여러분들 멘탈을 좀 잡고 조금씩 매수를 하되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냐? 분할 매수. 분할 매수를 하고 조금씩 매집에 들어간다. 개수를 늘려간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지금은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캐시우드가 또 한 얘기가 있는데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죠. 물론 기간은 이제 5월 달이 좀 넘어갈 걸로 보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제 승인이 될 거다. 자, 이게 또 의미하는 게 크죠. 이더리움 이제 ETF가 승인이 된다? 그러면 이게 바로 알트 불장의 시작을 알리는 방아쇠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더리움 계열의 코인들이 얼마나 많나요? 그쵸? 그리고 이더리움도 하나의 상품으로서 이제 출시가 된다라고 한다면, 금융 상품으로서 출시가 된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자금들이 몰려올 겁니다. 자금들이 몰려올 거예요. 그레이스케일은 요거를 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블랙록은 비트코인 ETF 여기에 좀 많이 자금을 쏟아부었고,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자금을 어느 정도 이제 현금화를 하고 좀 GBTC 뭐 이런 것들 매도해가지고 이거를 준비하는 것 같아요. 미리미리. 돈나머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고, 2024년도에는 여러분들 수익 보기 정말 쉬운 장입니다. 정말 쉬운 장이에요. 2024년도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코인 시장에서 마이너스가 났다, 투자를 해가지고, 그러면 여러분들 투자 방법이 완전히 잘못됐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고, 일봉 기준으로 매도 신호가 나왔고 아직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되진 않았죠. 그쵸? 매수 신호가 여기서 포착이 됐고 여기서 매도 신호, 그리고 매수 신호가 현재까지는 안 나와주고 있죠. 자, 매수 신호가 아마 여기를 지지해주고 이런 식으로 뚫게 되면은 그때 아마 매수 신호가 나올 걸로 생각이 되는데, 제가 예측하기로는 여기를 지켜준다면, 지금 노란색 선, 이 선, 이 상승 추세 자체를 깨지 않는다면은 비트코인 또다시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겁니다. 물론 하방으로도 저는 내려갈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 그 구간이 요 구간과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 그래서 여기 구간을 주요 매물대 그리고 주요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위에 물리신 분들도 충분히 가격이 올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미친 듯이 물량을 쓸어 담는 게 아니라 조금씩 매수를 하시고, 나는 만약에 몰빵을 했다. 몰빵을 하신 분들은 물량을 조금 정리를 해야 돼요. 조금 정리를 해서 하방으로 열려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다시 잡으실 마음으로 어느 정도 조금 현금 확보를 해야 되는데 타이밍이 조금 늦었죠. 타이밍이 조금 늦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딩을 우선 좀 잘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고 싶어하는 코인들 많이 있을 거예요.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RWA 관련, 그리고 AI 관련 많이 올라간 요런 것들을 조금씩 잡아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 현재는 매수가 미친 듯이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씩 모아가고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사고 싶은 게 너무나도 많아요. 너무나도 많은데 타이밍을 저는 기다리고 있죠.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수익 보는 거는 사냥하는 것과 똑같아요. 맹수가 사냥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항상 타이밍을 기다려야 돼요. 최적의 타이밍. 내가 사냥에 성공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바로 매수 타이밍이죠. 그죠? 호랑이가 토끼를 잡든 사슴을 잡든 항상 최선을 다하죠. 항상 최선을 다합니다. 그냥 무조건 돌진해서 잡는 게 아니에요. 잘 은신해 있다가 가장 최적의 타이밍에 사냥을 해서 그래서 이제 사냥에 성공을 하게 되는데, 그죠? 우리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 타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항상 기다리는 자세, 포모에 가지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왜냐? 무조건 일직선으로 상승하는 시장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무조건 캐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는 매수 매도 타점 정말 잡기 힘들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제 번호로 2538-1007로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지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 보는 법, 그리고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일봉 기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단타를 치실 때에는 보통 이제 15분 봉 아니면은 1시간 봉 이런 거를 체크를 하면서 분명히 매수를 하게 될 텐데, 요게 이제 또 시간 단위를 바꾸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또 신호가 다르게 나옵니다. 단기적으로. 아시겠죠? 자, 단기적으로 보면은 지금은, 자, 지금 이거 비트코인 여기서 이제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자, 물론 이거는 단기적인 접근이기 때문에 뭐 2시간 내외로 매매를 정리를 한다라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본다던가, 아니면 내가 뭐 선물 거래를 하는데 단기적으로 스캘핑처럼 매매를 하실 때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여기 손절가까지 친절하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요걸 체크하셔서 매매를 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께는 제가 요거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TradingView 차트에서 이제 따로 가져와 가지고 설정을 하시면 되니까 그런 부분 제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밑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이제 멘탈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 많을 텐데 저희 소통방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멘탈 잡으시면서 또 매수 타점 잡아가시면 또 편안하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밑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소통방 참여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통방에는 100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저와 함께 하고 있고, 저 혼자서 관리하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은 트레이더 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브리핑도 제가 항상 올려드리고, 그리고 차트 분석도 제가 해드리고 있고 타점도 나오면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힘든 장에서도 으쌰으쌰 하면서 서로 멘탈 잡아가면서, 그리고 또 좋은 자리 오면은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2024년도에 제발 좀 놓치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장이 여러분들이 점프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자산을 점프할 수 있는 시장이에요. 이 시장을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하락이 와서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드시고 업비트 쳐다보기도 싫고 왜 나만 매수하면 도대체 떨어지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조금만 버티시면은 올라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